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우리 구약성경 805면 우리 시편 3편 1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이 한 절 읽고 함께 교독합니다. 구약성경 805면 시편 3편 1절입니다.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아멘. 이 시편 3편은 특별히 이스라엘이 주변에 있는 이슬람의 아랍권과 6일 전쟁을 한 적이 있어요. 이제 그때 인용한 시로 아주 유명한 시편이 됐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는 것처럼 이스라엘이 1967년 6월 5일에 주변의 아랍권들과 전쟁을 하게 됐는데, 그 당시 이스라엘 전체 국민의 숫자는 250만 밖에 안 됐어요. 그러나 그 이스라엘을 둘러싸고 있는 주변의 이슬람 아랍권의 국민들의 숫자는 다 합쳐서 1억만 명이나 됐습니다. 그 1억만 명의 아랍권이 단결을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팔레스타인에서 내쫓으려고 전쟁을 시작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는 2500년 만에 되찾은 자기 나라를 잃어버리지 않으려고 또 전쟁을 하게 된 겁니다. 그러나 누가 봐도 1억만 명 대 250만, 이건 싸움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모든 서방 국가들이 굉장히 염려를 했어요.
그 당시 이스라엘의 군사령관이었던 모세 다이안이 전운이 감돌면서 이제 전쟁할 시간이 임박해 오니까 기자들 앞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전쟁이 시작되면 오래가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들에게는 신무기가 있습니다. 모든 서방 국가들은 그동안 이스라엘이 자기 나라를 지키려고 핵무기와 같은 신무기를 개발했나 보다, 그렇게 생각했어요. 6월 5일 날 드디어 전쟁이 시작이 됐습니다. 전쟁이 발발하자 군사령관인 모세 다얀은 작전사령부로 간 것이 아니고 이스라엘의 국영 방송국으로 갔어요. 그리고 방송국의 마이크 앞에 앉아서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3편의 말씀을 천천히 읽기 시작했습니다. 8절까지 다 읽고 다시 1절부터 천천히 8절까지를 계속해서 되풀이 읽었어요. 250만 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날 그 시간에 다 함께 이 시편 3편의 말씀을 들은 거예요. 근데 우리가 함께 지금 읽은 것처럼 그 내용이 어쩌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해 있는 그 상황과 너무나 흡사한 거예요. 국민들은 그 방송을 들으면서 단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하나같이 얘기하는 겁니다. 그렇다. 구원은 하나님께로부터 온다. 구원은 하나님께로부터 온다. 그리고 전쟁을 시작했는데 6일 만에 이스라엘의 완승으로 끝납니다. 전 세계가 놀랐어요. 이렇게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능력이 있는 거예요. 70만 독 열심히 하셔야 돼. 열심히. 오늘 이 시편 3편의 제일 윗부분에 보면 작은 글자로 다윗이 압살롬을 피하여 다닐 때 지은 시다, 그렇게 제목이 붙어 있어요. 그것은 이 시편 3편이 어떤 배경에서 쓰여진 시편인가를 우리들에게 설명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다윗이 밧세바와 간음죄를 저지르잖아요. 그리고 나서 생긴 일이에요. 아들 압살롬이 다윗의 신복들하고 내통을 해가지고 쿠데타를 일으켰어요.
그러니까 아버지 다윗의 입장에서는 아들이 아버지 등 뒤에다가 비수를 꼽는 거야. 다른 사람도 아니고 아들이. 얼마나 괴롭겠어요. 근데 그거보다 더 괴로운 일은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다윗과 함께 생사고락을 함께 했던 충성스러운 신복들이 다 압살롬으로 넘어가서 자기를 지금은 죽이겠다고 칼을 들고 자기를 찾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말이 돼요? 그 배신감이라고 하는 그 상처가 얼마나 컸겠습니까? 그러니까 도대체 누가 적이고 누가 아군인지를 모르는 거야. 너무 두려웠던 다윗이 얼마나 급했던지 신발도 신지 못한 채 도망을 쳤어요. 그래도 명색이 왕인데 아무리 도망갈 때는 도망가더라도 품위를 지켜야지. 무슨 도둑놈 도망가듯이 어떻게 신발도 안 신고 도망갈 수 있겠습니까? 정작 본인은 그 심정이 어땠겠어요? 근데 그렇게 도망가는 다윗의 뒤를 사울 왕가의 시므이가 계속 쫓아오면서 조롱을 하는데, 사울의 왕좌를 빼앗더니 꼴 좋다. 다 뿌린 대로 다 갚는 거다. 인과응보다. 너는 이제 하나님이 버렸다. 네 인생은 이제 끝났다. 그런 조롱을 들으면서 그런 조롱도 마음이 아프지만 너는 이제 하나님께 버림을 당했다. 네 인생은 이젠 끝난 거야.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내가 지금 왜 이렇게 됐을까 생각해 보니까 뭐 때문인 것 같아요. 밧세바와 간음죄를 저지른 그 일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됐구나 생각하니까 더 마음이 아픈 거야. 이런 복잡한 다윗의 심정을 이해를 해야 이 시편 3편을 읽을 때 제맛이 나는 거야. 그래서 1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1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그냥 언뜻 생각하면 자기를 치는 자가 많다고 하는 그 말은 압살롬과 그리고 자기의 신복이었던 사람들, 그 사람들이 지금 자기를 죽이려고 합니다. 그런 이야기로도 우리가 들리지만은 다윗이 그렇게 고백할 때는 적이 바깥에만 있는 게 아니야. 자기 마음속에 있는 거예요.
지금 자기가 정말 이렇게 비참한 이런 지경에 이른 것이 다 누구 때문이야? 자기 때문. 그게 더 괴로운 거예요. 더 괴로운 거야. 2절을 보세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이게 다른 사람만의 얘기가 아니고 지금 자기 내면에서 끊임없이 자기 자신에게 하는 말이야. 네가 어떻게 그렇게 간음죄를 지을 수가 있느냐. 그리고도 네가 하나님의 사람이냐. 그동안 하나님이 내게 베풀어 주는 은혜가 얼마나 큰데. 이런 생각을 하니까 정말 하나님이 자기를 버릴 것만 같아요. 그게 너무 괴로운 거야. 너무 괴로워. 정말 죽고 싶은 거죠. 이게 꼭 여러분 다윗만 그런 게 아니에요. 우리도 인생을 살다 보면 정말 뭐 덮친 데 겹친 격이라고 하는 말이 있듯이 그런 경우를 당할 때가 있어요. 사업은 부도났어요. 그거 하나만 가지고도 고민할 게 많은데 자식놈은 나가서 사고를 치고 믿었던 친구는 뒤통수를 치면서 자기를 배반하고 자기 아는 사람들은 다 이궁동성으로 하는 얘기가 저 사람 어느 교회 집사라는데, 아니 어느 교회 장로라는데 어떻게 저렇게 될 수 있지? 뭐 자기가 믿는 하나님 앞에 죄 지은 게 많은가 보지. 그러지 않고서야 어떻게 저런 일이 있을 수 있어? 아니면 어떻게 자기가 믿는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 수 있나? 하나님이 정말 있기는 있는 거야? 저 사람 그동안 괜히 교회 다닌 거야. 교회 다녀봐가지고 뭐 말짱 도루묵이야. 여러분, 이런 얘기를 들을 때 살고 싶겠어요? 살고 싶겠냐고. 진짜 죽고 싶은 거예요. 무슨 살맛이 있겠어요? 근데 놀랍게 2절까지는 다윗의 심정이 정말 죽고 싶은 심정이에요. 근데 3절로 넘어오면서 엄청난 반전이 이루어져요. 3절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다. 2절하고는 분위기가 너무 달라. 달라도 너무 달라. 어떻게 이렇게 반전이 이루어지나? 그건 여러분 2절을 보면 2절 끝부분에 가로를 치고 셀라 이렇게 적혀 있어요. 내 성경에만 그런가? 여러분 성경에도 그렇게 적혀 있어요? 아, 그렇군요. 셀라라는 말은 쉼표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셀라는 읽으면 안 돼. 그러니까 여러분 성경 봉독할 때 또 셀라 있다고 또 친절하게 셀라 이렇게 읽으시면 안 돼. 그것은 우리로 지금으로 말하면 뭐라고요? 쉼표야. 그러니까 2절까지 읽고 잠시 멈췄다가 3절을 읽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다윗은 2절까지를 쓰고 3절로 넘어가면서 그 짧은 시간에 뭔가를 많이 생각한 거예요. 뭘 생각했겠어? 골리앗과 싸울 때의 생각. 그때 하나님이 자기를 어떻게 도와주셨는지. 자기가 사울왕의 정말 그 진노와 자기를 잡아 죽이려고 하는 그런 혈기등등한 그 기세에 눌려가지고 그냥 그냥 도망 다니잖아요. 그때도 하나님이 자기를 지키시고 보호하셨던 그런 일들을 생각하면서 힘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무엇을 바라보느냐, 그리고 무엇을 생각하느냐 하는 것은 항상 중요한 거야. 그런데 특별히 어려움을 당했을 때, 죽고 싶을 때, 그때 무엇을 바라보느냐, 그리고 무엇을 생각하느냐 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거예요. 그때 나를 바라보면 더 죽고 싶어. 그런 내가 얼마나 실망스럽고 얼마나 그런 내가 밉겠어요. 그러니까 정말 나를 바라보면 바라볼수록 13층에서 뛰어내리고 싶은 마음만 가득 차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바라보지 말고 그때는 누굴 바라봐? 하나님을 바라봐야 돼. 하나님을 바라봐야 돼. 그리고 이웃들이 뭐라고 말하는지 그 얘기 듣지 마. 책임도 안 져주면서 말만 해.
그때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고 하나님을 생각하려고 해. 그러면 다윗처럼 그래, 정말 하나님은 나의 방패시야. 그 전에도 많은 사람들이 나를 힘들게 하고 죽이려고 했지만 방패 되시는 하나님이 다 막아주시고 내가 무기력해서 고개를 푹 떨구고 그렇게 살았을 때도 하나님께서 나를 다시 한번 고개를 들고 사람들 앞에 다닐 수 있도록 나의 명예를 회복시켜 주신 그 하나님은 정말 나의 영광이십니다 라고 고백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 고백, 그런 생각을 언제 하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생각할 때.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한번 따라서 합시다. 항상 하나님을 의식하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잊으면 안 돼. 항상 하나님을 의식하고 그리고 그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고 나니까 사람이 막 더 용기가 생기는 것 같고 막 힘이 생기는 것 같아. 그래서 시편이 더 강렬해져요. 더 강렬해져. 근데 그가 그렇게 확신에 차서 얘기할 수 있었던 또 하나의 이유가 있었어요. 그게 4절이야. 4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내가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응답하신다. 이것이 다윗으로 하여금 엄청난 힘을 얻게 한 거야. 예수 믿는 사람에게는 가장 큰 힘이 기도의 힘입니다. 언제나 여러분 기도를 통해서 많은 응답을 경험한 사람들은 다윗과 같은 그런 어려움에 빠지더라도 기도를 생각하면 다시 힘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잘 부르는 복음 성가 가운데 기도할 수 있는데 왜 실망하십니까?
너무 은혜스러운 가사예요. 기도할 수 있는데 왜 염려하십니까? 그래요, 여러분. 기도할 수만 있다면 희망은 있는 거예요. 기도하셔야 돼. 근데 기도를 할 때 어떻게 기도하느냐가 중요하다 그랬어요. 제가 지난주일 낮에 기도를 할 때도 기도에다가 뭘 실으라고요? 힘을 실어야 된다. 간절한 내 마음을, 절박한 내 마음을 그 기도에 담아서 그렇게 기도해야 돼. 그리고 또 한 가지 기도할 때 중요한 건 간절함뿐만 아니라 기도 응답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돼. 확신이. 다윗의 지금 경우와 형편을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절박한 상황입니까? 무슨 소망이 있겠어요? 그런 와중에 다윗이 기도하면서 얼마나 기도에 대한, 자신의 기도에 대한 확신이 있는가를 보세요. 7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제일 마지막 구절이 중요한 거예요. 악인의 이를 어떻게? 꺾어 주시옵소서. 꺾어 주실 것이옵니다. 그게 아니고 뭐라고? 꺾으셨나이다. 아직 자기를 죽이겠다고 압살롬과 자기 신복들이 지금 자기를 쫓고 있는 상황인데 다윗은 기도하면서 뭐라고 그러냐면 하나님이 그 악인들의 일을 어떻게 이미 꺾으셨다는 거예요. 이런 확신이 있는 거예요. 확신이. 근데 놀랍게도 다윗이 이렇게 기도했을 때 하나님은 다윗의 그런 믿음의 기도에 그대로 응답을 해주세요. 그래서 이 압살롬 가운데 아주 머리가 좋은 책사가 한 명 있어요. 아히도벨이라는 책사인데 제갈공명 같아. 그래서 압살롬에게 조언을 하는 거야. 지금 아버지 다윗을 제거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근데 나에게 아버지 다윗을 제거할 수 있는 묘책이 있다. 근데 기가 막힌 묘책이야. 그 아히도벨의 계책대로만 하면 다윗은 꼼짝없이 죽어야 돼.
그런데 압살롬이 제갈공명 같은 아히도벨의 제안을 따르질 않고 후새라고 하는 사람의 얘기를 따라요. 그러니까 아히도벨이 다윗을 죽이려고 계략을 짜고 딱 그럴 때 하나님은 누구를 준비해 두셨냐면 후새를 준비해 두신 거예요. 그래서 한순간에 그 계략을 무력화시키는 거예요. 다윗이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하고 기도응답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그렇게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그대로 어떻게 응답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1절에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 바라는 것, 아직은 소망이에요. 아직은 소원이에요. 근데 믿음으로 그런 소망을 우리가 가질 때, 믿음으로 그렇게 소망하면서 기도할 때 그것은 그냥 현실이라는 거야. 그런 믿음이 오늘 우리에게 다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 믿음이 필요해. 믿음의 기도. 다윗이 그렇게 기도에 대한 확신을 가지면서 그렇게 기도를 하면서 확신하니까 감정이 어떻게 되겠어요? 더 확신에 차는 거야. 막. 어? 그래서 더 시편이 강렬해져. 그래서 6절을 보면 다윗이 하는 얘기 같지가 않아. 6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몇 명이? 천만 명이. 지금 압살롬과 그 따르는 무리들이 얼마나 되겠어? 많아도. 그런데 다윗은 천만 명이 나를 에워싸서 죽인다 할지라도 나는 두려워하지 않겠다. 그런 자신감이 생기는 거야. 언제 그런 자신감이 생긴 거야? 기도할 때. 기도할 때 그런 자신감이 생기는 거야. 그 자신감을 가지고 그는 또 이렇게 고백합니다. 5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니이다. 다른 말로 말하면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도 나는 두렵지 않다. 두렵지 않기 때문에 그 마음의 두려움 대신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이 있어서 그런 와중에 나는 어떻게 자기도 하고 깨기도 하고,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내가 단잠을 잔다는 거예요. 내가 숙면을 한다는 거예요. 이거는 여러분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없는 거야. 아니, 사업이 부도났는데 게다가 자식 새끼는 나가서 사고를 쳤는데 잠이 와요? 안 돼.
그런데 이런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니까 그런 상황 속에서도 단잠이 오더라는 거야. 할렐루야. 이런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그가 뭐라고 말하냐면, 내가 이렇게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도 내가 두렵지 않다. 나는 그 와중에도 나는 단잠을 잘 수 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 와중에도 나를 어떻게 붙드시기 때문이다. 벌써 그렇게 할 때 다윗은 자기가 하나님 앞에 붙잡힌 것 같은 느낌이 막 들어. 그 하나님의 전능하신 손으로 나를 붙들고 있는데, 하나님의 그 강한 의로운 손으로 나를 붙들고 있는데 누가 그 하나님의 손에서 나를 해할 수 있겠습니까? 든든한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붙잡으세요? 기도하는 사람. 하나님이 누구를 붙드세요? 기도하는 사람. 그래서 여러분, 늘 기도하던 사람이 기도를 안 하면 잘 넘어져. 그래서 늘 기도하던 사람들은 기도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기도를 중단하지 않고 늘 기도하면 언제나 하나님의 의로운 손이 여러분을 붙드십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발이 위험 속으로 들어가도 하나님의 의로운 오른손이 여러분을 탁 붙잡아가지고 꺼내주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해야 돼. 그리고 8절은 더 놀라워요. 마지막 8절에서 다윗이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8절 시작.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하고 백성들을 축복하는 기도를 해. 지금 자기 코가 석자야. 지금 누가 누굴 축복해? 응? 그런데 기도 가운데 그런 은혜를 얻게 되니까 그런 마음에 여유가 생기는 거야. 마음의 여유가. 그러니까 그 마음의 여유는 어디서 생긴 거야? 기도에서 생긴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사람에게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 하나님이 그래서 우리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세요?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여러분, 환난의 날에 부를 수 있는 이름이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 줄 아십니까? 절망의 밤에 우리가 부를 수 있는 노래가 있고 부를 수 있는 찬송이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하나님의 은혜인 줄 아십니까? 그래서 오늘 밤에도 그 하나님만 바라보고 우리 기도를 들으시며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 응답을 예감하면서, 기도 응답을 확신하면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 구호를 함께 제창하고 찬양하겠습니다. 기도는 기도 시간이 없으면, 기도는 기도 시간이 없으면, 기도는 우리가 기도하면 아멘, 아멘, 아멘.